렐라딘? 렐라딘 갈까? 렐라딘 또 너무 세가지고. 성 스킬 트리 보자. 해머딘 해야 돼요? 집중 오라를 키고 축복받은 망치로 딜을 한다.
닉네임 렐라성기사입니다로 해주세요.
아이 뭘. 렐라딘 할게요. 렐라딘. 아니 뭘 성기삽니다 하래.
이석기는 새로운 캐릭을 몇 개나 키우는데 아직도 시작하면 스태미너 포션 30개씩 먹고 시작해야 한다는 걸 모르냐?
<laughs> 깜빡했어 임마. 늙기 싫다 금지어입니다. 뒤진다 진짜. 그만해라.
혹시 그럼 검색바에 검색 내역 들킬까봐 폰으로 인터넷 이용하신 건가요?
네, 세월이 야속하다고요? 크크.
아닙니다.
기웅이 저번에 방송할 때 여친 생겼다고 도시락 들고 와서 처먹더만 어떻게 됨?
아이씨! 닥쳐! 닥쳐! 닥치라고. 선 넘지 마.
헤어졌냐?
닥쳐 이 새끼야.
긁혔네.
아, 안 긁혔어. 안 긁혔어. 긁히긴 뭘 자꾸 긁혀.
렐라님, 렐라님, 요새 왜 고향 스타필드 안 가세요? 그러고 보니 옷도 작년 그대로예요.
닥쳐! 아가리 해 이 새끼야. 제발 닥쳐줬으면 좋겠어. 부탁할게. 근데
아, 걸고 싶다.
아, 시발 늙기 싫다 누구처럼.
그만해 좀.
당신과 함께라니 영광이야.
두봉이들아, 렐라님 무시 좀 그만해라. 적어도 렐라님 요즘 우리 취향이랑 비위 맞춰주려고 최선을 다하는데 너무하는 거 아니냐.
감사합니다.
잠겨있어. 저희 댓글 서비스를 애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입금은 예정대로 신한은행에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매번 감사합니다. 자주 이용해 주세요.
아, 할아버지들이 길 가는 젊은이들 붙잡고 와이파이 연결하는 법 물어보는 것 같네.
정보 이석기는 어느 누군가가 정성스럽게 만들어준 도시락을 받아먹을 때 반찬에 야채가 들어갔다고 도시락을 유기한 적이 있다.
그런 적 없습니다. 아닙니다.
지금 동서울 터미널인데 만날 렐빡 이분 계시나요? 박사하겠습니다.
만남의 광장 아닙니다 여기. 자, 게임에 집중하세요. 개소리 하지 말고. 죽습니다 진짜.
Hey, Rella, I getting old, suck bitch.
늙기 싫다 금지라고. 그만해. 오늘 왜 이렇게 집중을 못해? 집중해 친구들.
에휴, 늙으면 야채 싫어진다던데 나는 야채 싫어지기 싫다. 에휴.
에휴. 레벨 6대 요거?
렐라야, 나이가 내일 모레 40인데 야채 안 먹으면 존나 빨리 늙는단다.
늙는다는 것은 사랑과도 같아서 숨길 수 없는 것이다. 유토마스 데커우 크크루 빵뽕.
아휴. 고용. 어씨.
평생 홀몸으로 살기 vs 평생 80대로 살기.
평생 홀몸이요. 평생 80대로 살면은 아니 씨, 너무 밸런스 안 맞는 거 아니야?
에휴 시발 나도 늙기 싫다 개새끼야.
그만해 좀 씨. 아니 씨, 나만 늙어? 님들도 늙어요. 왜 자꾸 긁어 사람을.
늙으면 죽어야지 이 말에 동의하셔서 렐라님.
아닙니다. 일단 12까진 12 찍으면 진짜 제가 바바리안 할 때 이중공격 찍으면 달라질 거야 달라질 거야 했는데 달라질 거 족도 없었잖아요. 이거는 무조건 찍어야 되고.
야이 시발 물 들어올 때 노져야지 늙기 전에 당장 영도 켜라.
싫어 이 새끼야. 아이 게임 방송에서 꺼져 너 임마. 찍어야겠다.
에휴, 늙어서 그런지 젊은 애들 조언은 무시해버리네.
아 진짜 씨발. 공포정치 들어가? 나이 얘기하면 다 죽여버릴까 그냥? 아니 지들은 안 늙을 줄 알아. 오, 오.
진짜 긁혔네.
안 긁혔어요. 오 이거 뭐야? 아니 내가 그래서 좀 며칠 말했잖아. 솔직히 저도 나이 좀 많아진 거 좀 체감 되거든요? 와 이거 내가 이제 나이를 많이 먹었구나 막 이런 생각 들면서 좀 그렇긴 한데, 아니 좀 되게 뭔가 인생이 허망하더라고.
배우기 전에 랩부터 마스터해라.
솔직히 한 20대 확실히 이게
인생의 최대. 아 씨발 늦었네. 이거 왜 이렇게 웃기냐. 크크크 기웅아 넌 노인이다.
늙혔네라니.
명심해라.
노인은 아니지. 그리고
넌 늙어서
아, 그니까 하여튼 그렇게 확실히 체감되는 게 20대 때는 잘 못 느꼈어. 그리고 17, 막 15 이럴 때는 진짜 1, 2년 가는 것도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지금은 1년 1년 하나하나가 치명타 같아. 그 느낌이 그냥 아 씨발 곧 있으면 40대 것 같은 느낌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게 막 압박감이 30대 초반까지도 못 느꼈거든? 근데 생각해보니까 내 동생이랑 나랑 3살 차이인데 솔직히 그렇게 차이 안 나 보이는데? 생각해보니까 그러면 나는 40살이랑 별 차이가 없네? 막 내 동생이랑 나랑 3살 차이인데? 어? 막 그러니까 막 갑자기 막 존나 암울해지는 게 뭔가. 씨바
늙으니까 말도 존나게 버벅대네 씨발. 그래서 뭐 어쩌라는 건데 본론을 좀 말해. 진짜 죽여 패고 싶네.
너 경고 한번. 너 씨발 너는 너 한번 나 긁으면 넌 무조건 밴.
진짜 대화 주제도 나이 먹은 사람들이 할 법한 주제를 얘기하네. 난 이렇게 되기 싫다. 에이.
또 아이고요. 아, 금지. 시간은 어느 정도죠? 아닙니다, 금지? 오케이. 그러면 수락하고 시작할게요. 오케이. 시작. 영?
감정 쓰레기통 역할로 돈 쓸어 모으고 조합을 짰어서 보느라 반년씩 잠수 탄다는 게 사실인가요?
아닙니다. 감정 쓰레기통 아닙니다. 저 게임 방송하는 사람이고요. 선 넘으면 칼같이 밴합니다. 저 옛날처럼 방송 안 해요, 씨방새야. 어? 아!
렐라님 동상애자이신가요?
아, 잠깐만. 한 번만 더 기회를. 아, 잠깐만. 아니, 아씨. 아, 또 나올 뻔했어. 잠깐만. 아,
정보 렐라는 늙었.
아닙니다. 아씨. 아씨, 잠깐만. 아, 감사합니다. 다시 도전. 후. 시작. 센데, 이거 sacrifice?
나 어릴 때 30대 아저씨들 보면 존나 다들 가정도 있고 진짜 아저씨 느낌 풀풀 났는데 요즘 30대? 양의 새끼임. 40대 송기용도 마찬가지임.
그건 맞아. 좀 옛날보다 30대가 좀 어려 보여. 근데 외모도 확실해.
애인 그니까 나이를 왜 먹어서 이런 고생인가요? 안 먹으면 되는 걸 가지고 에이.
안 먹는 반복 좀요. 저 진짜 어렸을 때 꿈이 드래곤이었던 적도 있어. 드래곤은 한 1000년, 3000년, 4000년 살잖아.
정보렐라는 여자친구를 사귈 때 카톡 프로필 사진을 여자친구 사진으로 바꾸려 했지만 여자친구가 허락하지 않아 꼬망이 사진만 등록할 수밖에 없었다.
그러니까 나이가 그건 아니고 시청자들이 내 번호를 알고 있으니까 여친 얼굴 팔리기 싫어서 안 한 거예요.
렐라는 박기욱입니다.
그건 아니고랑 아닙니다랑. 아이 잠깐만! 야 씨!
<laughs> 씨발 진짜. 아, 닦였다 씨발. 얼탱이가 없네 진짜. 와, 이렇게 당하네.
이딴 지능으로 도대체 한양대 어디 간 거임?
공부지능이랑 다른 거랑 상관없어 바보야.
늙어서 그랭 크크.
늙은 거랑 상관없어.
아닙니다 크크 아닙니다 크크크크 안에 쌉니다 크크.
어허 시작기가. 어? 마트? 감사합니다. 이번엔 절대 성공해.
렐라님 지금 집안인가요 밖인가요?
집에 있습니다. 너무 뻔한 트릭이었어.
진짜 게임 개 못하시네요. 이게 37살인가요?
뭘 못해. 못하고 자시고 할 것도 없었습니다 아직까지.
조만간 파이팅.
파이팅.
렐라야 내년에 결혼한다는데 사실.
저는 내년에 결혼하지 않습니다. 결혼할 상대가 아직 없거든요.
이분은 누나를 아직도 못 깨서 여태까지 하고 있는 건가요? 메르시 플레는 다르네요.
메르시 플레 아니고 레킹볼 플레입니다. 그리고 아나가 주캐예요, 힐러는.
일치 대표중년 스윗중년 용포티 양여저 무한살 융화 왜 자꾸 꺼드럭대면서 왜 자꾸 나의 뭔가 부정에 피터팬 제목을 돌렸냐?
아직 40살이 아닙니다.
이제 받아들이세요.
어? 잠깐만! 아, 씨발 피해간다고 했는데 씨발 잠깐만.
일치 대표중년 이거 인정 좀 해라.
아, 씨!
저 이분 방송 오늘 처음 보는데 도대도 그렇고 이분 약간 이상한 분인가요?
아니요, 되게 정상입니다. 또 아닙니다 노리고 했네 이것도. 아, 진짜 씨, 곳곳에 함정이 도사리네.
정보 렐라는 방송 접었을 때 개특보잡 씹덕폰 게임의 현질 300만원을 박은 적이 있다.
아닙니다. 총 이때까지 살면서는 300 넘었는데 한 게임에는 최대 많이 박은 게 180만원 정도? 커피 좀 탈게요. 80만원 박았어.
아닙니다 하면 만원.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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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만원 준다는 거 사실 아닙니다.
렐라 진지하게 20대 후반 같은데 인정하면 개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20대 후반 같지만 늙기 싫다.
와, 진짜 죽이고 싶다 진짜. 아니 나 직접적으로 긁는 새끼들보다 저렇게 은근하게 긁는 새끼들 존나 띠꺼워 진짜. 아니, 직접적으로 긁는 새끼들은 그냥 무시하면 그만인데 저런 애들은 지능적이야.